안녕하세요. 잘쭌 티비의 준이입니다. 자, 오늘은 톰 골드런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럼 고고고 가봅시다. 소리가 너무 커. 제가 옛날에 게임을 좀 많이 했더라고요, 어릴 때. 그래가지고 음, 참말로 먹기가 힘들다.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맵. 맵이 진짜 쉬워요. 오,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좋아요. 그냥 막 가면 돼요. 쇠고기로 깨자. 이거는 생각보다 막 그렇게 톰 히어로처럼 점수가 오래 걸리지 않아요, 점수를 내는데. 그래가지고 참말로 쉽죠. <laughs> 아, 진짜 금고 탑트. 가자. 오, 이거, 이거 진짜 좋아. 만나다. 가자. 다시 가자. 아니, 아까 나왔는데 바로 들어가네, 다시. 근데 지금으로선 좀 어려웠어. 음, 내가 왜 이런 짓을 했지? 전 진짜 바본가 봐요. 가자. 달려. 아까 비행기 있어. 자, 어, 뭐야. 전 전혀, 전 전혀 헬멧을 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보스전. 아, 영양제 먹기 싫어. 음, 이거 영양제가 있거든요. 아, 잠시 말 좀 안 할게요. 어제도 이거 나왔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하늘에서가 진짜 어려워요. 저기 오는 순간부터 어려워. 어? 잠깐만요. 이럴 때 답은 바로 와이파이를 켜고. 이씨, 진짜 짜증나네. 가자. 이렇게 된 거 그냥 의자 잘 된 거라 생각하죠. 어, 어, 어? 뭐지? 나 바본가? 잠깐만, 저 바보가. 에휴. 와이파이를 끄고. 잠깐만요. 아니, 나 나갈 거라고. 아니, 왜 나간다는데 왜 계속 안 나가죠? 자, 갑니다. 이거 못하면 진짜 바보 멍충이. 이번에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골드바. 이건 돌려주는 것보다 내가 먹는 돈이 더 많은 것 같아. 으, 진짜 어떻게 앨범을 쓰지도 못하는 걸. 아니, 근데 어떻게 저렇게 요리조리 가지? 응? 뭐지? 뭐, 뭐였지? 간다. 들어가자.
어? 음, 코인 달다. 코인 달다. 음, 맛있다. 어, 팔이 너무 아픈데. 엄마. 어, 너무 간지러워. 이거 어디지? 어, 이상한 거 맞다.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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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니, 선생님들이 유튜브 각을 모르시네. 딱 갔는데, 공중에서. 좀 나 썸네일 잘, 잘할 수 있겠다. 죽어도 한번 썸네일 한번 찍어보는 거야. 저기, 아, 네. 어떻게 찍냐면, 잠깐만, 잠깐만, 썸네일을 찍기가 너무 힘들, 아, 아, 진짜 이게 안 되네. 생각보다 빠르게 눌러. 아, 나 썸네일각 진짜 잘 찍어. 어, 쉣. 코인이 없어. 지금 열기. 오, 다이너마이트가 이십 개나 있다고? 음, 달달하구만. <laughs> 이게 진짜 해자인 게. 좀, 요거지. 일단 사볼게요. 언제 올지. 아니, 짜증나네. 일단 이걸 열심히 교환해줍니다. 노동, 타임, 백 개까지만. 너무 좋죠. 코인 부자가 될 생각을 하세요. 다음에 다 바꿔오도록 하겠습니다. 된 말고! 아니, 아니, 왜 흰색이 찍혀?
파란 차 뛰어. 파란 차가 안 나오는데 어떻게 뛰어? 오케이. 파란 차 뛰어넘었어. 아까 파란 차 있어. 오케이. 오케이, 다이너마이트. 오케이, 파란 차 뛰어넘고 넘고 넘고. 에? 뭐? 열심히 듣지 못해? 음, 냐, 냐미. 맛있다. 이건 놀이터. 음, 코인이 없네. 잠깐만요. 딱 맞아. 가자. 이제 썸네일 각. 오케이, 좋았어. 썸네일 각을 딱 찍었어. 그럼 뭐다? 끝이다. 좀, 왜 부딪혀? 이게 왜 부딪힌 거야? 어, 잠깐만. 불의 코인을 이미 먹었. 어, 잠깐. 아까 전에도 파란 차 있었는데. 가면 안 돼요. 이 친구들 파란 차 어딨니? 어, 아까 있어. 오 점프하면서 뒤돌아봐주는 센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나야. 이러면서 지금 아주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어. 자, 오케이, 파란 차 한번 뛰어넘고. 하나 더. 헤헤, 내가 이렇게 어, 아주 순수하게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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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줄 것 같냐? 부활해야지, 바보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케이, 예쿠.
잠깐, 아니, 양심. 자, 오늘 이번에는 좀 위험하게 한번 가보자. 나 내리고 싶어. 떨어져야지. 오케이, 오케이, 백 배? 오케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맵이에요. 좀 어려워서. 하얀 차, 하얀. 바로 끝나버렸죠? <laughs> 우리 아니 이거 어떡해. 이거 하자. 나는 위험하게 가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지 않는다. 하하. 다섯 번만 더 안 돼. 뛰어넘자. 파란 차 다섯 번. 나 그리고 이제 플레이 안 해. 난 아직 하지. 기왕이면 좀 하고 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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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저쪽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알았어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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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슉 거리니까 아주 듣기가 싫죠. 예? <laughs> 간다. 어? 너 분명히 뛰어넘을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순순하, 순수히 죽진 않지. 어, 아니, 아니. 이번 판에 나의 목숨을 걸고 한다. 가자! 나 태블릿의 위대함을 보여주지.
어, 잠깐만. 오! 제가 잠깐만요. 저 지금 코인이 그럼 다시 그렇다면 다시 이렇게 아주 열심히 교환 해주면 됩니다. 어, 지금 이것만, 이것만 지금 십육 분 동안 했어. 이거를 실시간, 실시간 하는 방법이 몰라. 오, 뭐야, 데드가 엄청나게 커졌. 오, 샤샤. 어, 어, 참. 어, 이게 아닌데. 내 발은 잘 알아. 근데, 이거가 꽉 찼잖아. 뭐야, 나 아까 어떻게 살았네. 한 하나만 더. 이, 이 맵은? 잠깐만. 이, 이 맵은? 두드러 잡는 맵. 내가 제일 좋아하는 두드러 잡는 맵. 가자. 야, 그렇다고 또 안 잡을 줄 아냐? 망할. 가자. 난 지금 그 무엇보다 안전하게 해야 한다는 걸 알았어. 그럼 비행기는 무조건 먹어야 하고.
끝. 오케이, 리워드 끝났고. 손, 손에 지금 땀 찼거든요. 가자, 바다로. 바다도 내가 좀, 좀 잘하지. 제가 바다를 얼마나 잘하는지 아십니까? 바다에는 되게 쉽겠네. 에이, 뭐가 쉽냐? 간다. 죄송해요. 편집하는 방법을 몰라요. 간다. 저 말 안 할 겁니다. 가자. 오케이! 기운 받아서 삼십만까지 림 못 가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찐빠 찐빠 찐빠.